아,
드디어 통수가 나왔나?
일단 여러분들 지금 약발 사가 등장을 하면서 레이카르트도 약발 사입니다.
아, 짝발이네.
모먼트. 어, 레이카르트 약발 사. 그 다음에 반니 약발 사.
아, 반니. 이게 크다. 반니.
크레스포 위험하지 않아. 크레스포는 이미 양발로 이미 오피셜 떴어.
아, 이미 나왔어. 그건 봤어. 근데 이 형님들은 지금 안 나온 형들을 보는 거라서.
아, 근데 우리는 왜,
이천 년대 사 대 스트라이커 중 유일 짝발 키키키키키윽.
우리는 왜 안 나와?
그러니까.
아씨, 나만 안 나와.
와.
오원도 약발 사!
야, 아, 보여준 것만 양발인 것 같은데, 이런, 어, 잠깐만, 이런 클로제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원 약발 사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형님 계속 좀 올려주세요 형님.
아.
에르난데스는 버렸는데요.
삼!
솔샤르 양발이다.
오, 솔샤르 양발이네, 진짜. 어?
루이스 에르난데스 약발 삼.
존바스 양발이다.
존반스 양발.
오, 에르난데스 뭐야? 오코차 짝발이었죠?
오호, 오코차 짝발. 잠깐만 여러분, 이렇게 되면 지금
야, 매, 야, 잠깐만. 맨유에서 반니만 짝발인데. <laughs>
반니만 솔샤르도 양발 됐네.
어.
야, 이러면 여러분은 조금 웅성웅성입니다. 왜냐면 오원도 약발 사.
그러니까, 아, 원, 아, 원도 짝발이구나.
오원. 예. 잠깐만 잠깐만. 야, 이러면은
탈락. 오원 탈락.
하, 이제 살아남은
아.
아이따마 씨디엠에이 일이삼이 님 삼 개 감사합니다.
선수가 굳이 우리가, 형님 감사합니다. 리뷰를 많이 해볼 만한 선수가 라르손은 어떻게 됐어? 라르손 형님
야. 야, 지금 조금 조금씩 나오나, 나오나 보다.
클로제 올렸대.
아이씨, 짝발인가? 짝발 사야? 아!
자, 클로제 약발 사 확정이요.
서리비 한 잔 싶어요.
아, 이러면 안 쓰지.
클로제 약발 사고요.
아씨.
덜덜. 잠깐만, 피레스 약발 사, 리트마넨 양발,
어? 리트, 융베,
융베리 양발.
그쵸? 융베리 양발인데?
오, 잠깐만.
어?
리트마넨 양발, 융베리 양발. 대신 피레스는 짝발.
그러네.
조전내기요.
이러면 아스날 하는 분들 융베리 쓰겠다.
예. 오. 근데 나만 항상 안 떠.
하하.
와, 근데 최고는 그거다. 반니다. 라르손, 라, 라르손 그래서 양발이겠지?
맞네. 엄마야, 잠깐만. 라르손 올렸어. 라르손, 라르손, 라르손 어떻게 됐어? 양발.
양발, 그치, 그치. 라르손.
라르손은 업시즌이 양발이라서.
맞지, 맞지.
어? 잠깐, 바르셀로나의 라르손이랑 저기 누구야? 리트마넨 한번 써봐도 되겠는데?
아, 리트만해.
양발이라서?
와, 반니 진짜, 씨.
뿌띠 뭐야? 약발 삼!
아, 안 올려줬네.
가투스 약발 사.
베론도 약발 사.
베론도 약발 사. 어.
아이따마 캄스벅스님 꾹꾹에 감사합니다.
아,
파클로제.
더 이상 뭐 없는 건가요?
비에이라는 살짝 궁금하긴 한데.
이러면 비에라 약발 삼, 삼일 것 같아요? 왠지 사이즈.
아,
비에라 약발 사래.
<laughs> 너무 다 들리.
다 틀리냐. 그러니까 나는 뭐 싹 다 틀려. 나 반대로 생각하면 되겠다.
어, 비에이라 약발 사. 아, 근데 여러분 좀 큰 게 뭐냐면, 야, 이거 약발 사 모먼트가 반니, 오원,
네. 와, 요, 요쪽이 동, 동, 통수인데. 클로제.
클로제,
와.
하지 양발이에요?
어? 양발이 또 다르지.
비에이라 진짜 약발 사네. 와, 비에이라 올랐네.
이러면 이제 뿌띠보단 비에라겠다.
그러니까 이건 비에이라 근데 급여가 확실히 세긴 한데.
그치.
응. 조지 베스트 양발이야?
와, 그럼 다 맞히신 분 있네. 베스트 양발이야?
아, 근데 반니가 좀 세긴 하다.
그러니까 최고는 반이긴 하다.
용베리 교글로 할 예정인데요. 스케줄 신청해도 되는 거죠?
네, 형님, 용베리도 한번 써볼 것 같아요. 용베리 양발이면은 좀 가봐야죠.
이제 클로제 빠져야죠, 여기.
예.
푸트리는 원래 양발이었으니까. 하지 양발이네, 위에.
하지 양발. 와.
와.
어, 이러면은 씨씨하지 금카고. 어, 근데 왜 이렇게 모먼트들이 다 진짜 좋긴 하다, 능력치가.
그렇죠.
여러분들. 어.
크레스포는 이미 양발이 떴어요.
시어러 약발 사라는 것 같아, 지금.
아.
지금 나도 살짝살짝 아까 전에 채팅창에서 올라오는 거 보긴 했는데 시어러가 약발 사라는 의견이 있긴 했는데
베르캄프는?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크포는 양발 확정.
아이고.
여러분들 피구랑 저기 베르캄프, 시어러, 시어러 약발 사 확정.
그러니까. 아이고야. 공격수의 통수가 많구나.
그러니까 스트라이커라고 해서 다 양발은 아닙니다. 아니라.
아, 이젠 진짜 그렇게 좋네. 베스트는 양발. 와.
드멜 교글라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어, 리네커 약.
어, 리네가 양발이에요?
와, 조지 베스트 양발은 그래도 쓸만하겠는데 상이라.
그렇죠, 메리트죠. 아, 그냥 우리가 안 떠.
그러니까 이게 나는 안 떠가지고 잠깐만 한 번 더 볼게. 이게 뜨는 사람만 뜨나봐 지금 여러분들.
응.
뜨는 사람만 뜨나봐. 아무튼 뭐 요 정도인 것 같은데요. 예, 스콜스 약발 사.
어, 저기 있다. 아, 이건 시어러 같은데?
리네커잖아.
그렇죠. 근데 여기 사진, 아, 리네커네? 아, 양발이네.
잠깐, 피구 양발이에요?
진짜요? 피구 양발. 와, 피구.
이야.
야, 피구 양발 요것도 재밌네.
피구 양발.
피구도 양발이면 인기 많을 것 같은데. 근데 물론 윙어라서 급여를 좀 많이 쓰는 게 좀 별로라고 하시는 분도 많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치. 와, 근데 피구 하지 쓰면, 아니, 쓰기 빡세긴 하겠다.
메모리 풀려버리면 근데 진짜 야, 레알 마드리드든 뭐든 한번 써볼 만한 선수가 좀 많다.
그러니까요.
베르캄프 양발. 아, 확정.
아, 역시.
베르캄프 확정.
그치, 그, 저 정도면 좀 급여상 윙이 안 쓸 수 있긴 하겠다.
어, 여기가 좀 통수예요. 여기가 좀 여러분들
제대로. 아, 공격수인데.
통수해가지고 요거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나카타 양발이라고요?
진짠가? 나카타 한번 진짜 양발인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아, 한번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 떠.
아, 근데 오원은 근데 진짜 사람들 양발 생각하는 사람 많았을 텐데, 그렇지 않냐?
그렇죠. 안 떠.
나 안 나온다.
피구 하즈 양발이면 이제 부츠라 떡락인가요?
나카타 어...
와.
양발 확정입니다. 야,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백십오 오버롤인데
아니.
일본 하는 분들 저건 진짜 쓰겠다.
그렇지.
나카타는 진짜 양발이네. 야, 믹슈 진짜 문신하겠는데? 모먼트? 야, 얘 호탕에서 문신하겠다. 딱 사이즈 보니까.
호탕이.
너 이 정도밖에 안 된마. 너가 할 수 있는 건 너무 비싼 건 안 되니까. 어, 아무튼간에 약간 요 정도까지 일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야, 이게 참 여러분들 좀 몇 가지 통수가 좀 있긴 하네요. 예.